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꿈은 꾸는데 왜 아침이면 생각나지 않을까요? 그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실 우리는 매일 밤 여러 개의 꿈을 꾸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그 꿈을 기억하지 못하죠. 왜 그럴까요? 첫 번째 이유는 꿈이 무의식 깊은 곳에서 오기 때문입니다. 꿈은 아주 미세하고 가벼운 영혼의 메시지이기에 눈을 뜨는 순간 그 흔적이 사라지곤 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깨어날 때 의식이 급하게 올라오기 때문이에요. 알람 소리, 휴대폰, 갑작스러운 움직임 때문에 꿈은 기억되기도 전에 흩어집니다. 세 번째로는 마음이 복잡하거나 지칠 때 꿈을 기억할 힘 자체가 줄어듭니다. 우리 마음의 깊은 곳은 조용할 때 비로소 꿈을 붙잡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혼이 아직 때가 아니라 생각할 때 꿈을 스스로 가리기도 합니다. 기억하지 못하는 것이 당신을 보호하는 선택일 때도 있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의 영혼은 매일 밤 당신에게 조용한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당신이 그것을 준비될 때 그 꿈은 반드시 다시 다가올 거예요. 아침에 눈을 뜰 때 조금만 더 고요하게, 조금만 더 부드럽게. 당신의 영혼은 그 모든 것을 알고 있으니까요. 꿈은 원래 논리와 이성의 언어가 아니라 상징과 직관의 언어입니다. 마음이 너무 논리적이고 현실 중심일 때 영혼은 꿈을 통해 메시지를 보내더라도 그 마음에서 거부되거나 무시되어 기억되지 않거나 현실과 연결되지 않는 꿈으로 끝나버리기도 합니다. 당신이 둔하거나 영적이지 않아서가 아니라 삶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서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영혼의 준비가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저마다 깨어날 때가 있습니다. 영혼이 꿈으로 말하는 순간이 있고 그냥 현실을 살아가야 하는 순간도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꿈을 통해 현실과 이어지지 않는 길을 걷고 있다면 그 또한 당신 영혼이 선택한 배움의 길이라는 뜻입니다. 당신의 영혼은 언제나 옳습니다. 그러니 꿈이 맞지 않는다고 자신을 의심하거나 실망하지 마세요. 당신의 영혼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에게 가장 좋은 방향으로 길을 이끌고 있으니까요. 꿈보다 중요한 건 당신 자신 그리고 당신이 걸어가는 이 현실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길을 응원합니다.